안녕하세요. 유니크맘이에요. 보고 듣고 생각하는 불교 이야기와 설화. 오늘은 삼층 누각과 부자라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목 참 단순 명료하죠? 글쎄요, 이야기도 그만큼 단순한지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고! 이 설화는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를 들며 설법하셨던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었고 누구라도 부릴 수 있을 만큼 재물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그 부자는 일이 있어 다른 도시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부자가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기에 가는데 여러 날이 걸렸습니다. 여행에 지쳐갈 때쯤 그는 도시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 한 건물이 부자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건물은 다른 어느 것보다도 높이가 높아 도시 어디에서라도 훤히 보일 것 같았습니다. 그는 매우 놀라 마차를 세우고 한동안 그 건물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때마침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 건물에 대하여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그 건물은 삼 층이나 되며 이 근방 어디에서도 그것을 볼 수 있고 이보다 높은 건물은 이 지방 어디에도 없다고 자랑하였습니다. 그는 급히 마차꾼에게 그 건물이 있는 곳으로 마차를 몰도록 하였습니다. 건물에 가까워질수록 그의 궁금증은 더해만 갔습니다. 얼마나 높기에 멀리서도 이리 잘 보일까? 어떻게 생겼을까? 그렇게 높은 곳에서 보는 경치는 어떨까? 궁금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부자는 드디어 건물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그 건물은 삼 층의 높이를 자랑하며 높은 단 위에 우뚝 서 있었습니다. 그는 급히 계단을 올라 건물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부랴부랴 건물 꼭대기까지 뛰어올라갔습니다. 마침내 부자는 마지막 계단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급히 창가로 달려갔습니다. 순간 그의 눈앞에는 저 멀리 우뚝 솟은 산들과 도시의 낮은 지붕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셈이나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서 집으로 돌아가 빨리 삼 층 건물을 지어야겠다는 생각이 그의 머릿속에 꽉 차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려던 일도 다 팽개쳐 놓고 왔던 길을 돌아갔습니다. 그리고는 건축가를 수소문해 삼 층 건물 지을 것을 명했습니다. 부자의 재촉에 건축가도 급히 설계를 끝내고 집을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삼 층 건물을 갖고 싶었던 부자는 매일 현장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인부들이 층을 올릴 생각은 안 하고 자꾸 땅만 파는 것이었습니다. 참다 못한 부자가 건축가에게 왜 건물은 안 올리고 땅만 파고 있는 거냐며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건축가는 삼 층 높이의 건물은 바닥을 단단히 골라야 안전하고 튼튼하다며 부자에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러자 부자는 나는 삼 층이 필요한 거지 나머지는 다 필요 없으니 그냥 삼 층만 지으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건축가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건축가는 바닥 다지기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기둥만 급히 세우고는 바로 삼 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일 층도 이 층도 없이 삼 층만 있는 그 건물은 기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삼 층이 완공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부자는 한달음에 달려가 계단을 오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쉬지 않고 계단을 올라 삼 층 누각에 올라섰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마을의 집들이 작은 점처럼 흩어져 있었고 저 멀리 호수와 마을을 둘러싼 산들도 보였습니다. 부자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건물이 좌우로 심하게 흔들리더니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부자는 놀랄 틈도 없이 순식간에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지혜를 쌓는 것도 건물을 짓는 것과 같다. 지혜라는 깨달음도 자신의 마음을 다지고 차근차근 수행해야 비로소 성취하게 된다. 허나 빠르게 깨달음을 얻고자 급박하게 수행하는 것은 마치 기둥만 올린 삼 층의 건물과 같아 한순간 무너지기 일쑤이다. 그러니 사문들이여, 수행함에 있어 여유를 가지고 지혜라는 삼 층 건물을 이루기 위하여 무엇이 필요한지 차근차근 생각하며 수행하도록 하여라.
재미있게 보셨나요? 항상 드는 생각인데 부처님께서 설법 중에 하신 비유는 참 간단하고 또 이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뭐 이런 건 우리도 다 아는데? 라는 생각도 하기 쉽고요. 하지만 머리로 안다고 몸과 마음까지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머리로는 알아도 말과 행동은 다르게 나오기 일쑤고요. 그래서 점수가 필요한 겁니다. 점수요? 점수는 우리가 시험 쳐서 받는 구십 점, 백 점이 아니에요. 점점 점자 수련할 숫자를 써서 점차적으로 수련을 해서 진리를 얻는다, 즉 깨우침을 얻는다는 이야기거든요. 즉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우리가 진리에 다다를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때가 많이 낀 유리창을 노력과 시간을 들여 천천히 닦아야 밝고 맑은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우리의 더러워진 마음, 즉 무명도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닦아야 진리에 다다를 수 있는 겁니다. 너무 빨리 닦다 보면 유리창이 깨지지 않겠어요? 오늘도 나의 말과 행동을 뒤돌아보며 마음의 유리창 닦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되겠네요. 하지만 뭐 하루 쉬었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어차피 사바세계 사는 중생이잖아요. 뭐 내일 다시 하죠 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인 거 아시죠? 다음 시간에 뵐게요.